저희는 크게 육성 쪽을 하는 업무와 투자를 하는 업무 두 가지 트랙으로 이 오픈 이노베이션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두 가지 트랙을 다 개괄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. 육성은 그 저 안에 있는 그 제로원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요. 저희가 오픈 그룹의 오픈 이노베이션 플랫폼 이름을 제로원이라는 어, 이름으로 이천십팔 년도에 런칭을 했고, 그 이후부터 계속 저 이름을 가지고 글로벌과 국내에 똑같이 어, startup 육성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. 이 제로원을 포괄적으로 보여드리는 장표입니다. 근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는 art tech biz 세 가지 요소를 가지고 제로원을 구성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. 그 테크는 여기 startup 대표님들 계시지만 startup이 갖고 계시는 어, 기술, 신기술이나 신사업을 말씀드리는 것이고, 비즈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, 이것을 갖고 계신 아이디어나 신기술을 좀 scale up해서 사업화하는 그런 요소가 되겠고요. 아트가 조금 특이한데요. 아트는 뭐냐면요. 그럼 사람들은 자율주행 셔틀을 도대체 어디서 기다려야 되나? 어떤 장소에서 기다려야 되나? 그 장소의 모습은 어떨까? 사람들은 기다리면서 뭘 할까? 아니면 자율주행 셔틀을 타면 사람들은 그 안에서 무슨 일을 할까? 이렇게 약간 조금은 그 기술적인 분야보다 좀 앞에 있는 형이상학적인 담론들을 얘기하는 분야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